예, 주님께서 지금까지도 예, 이끌어 오셨는데 이제 내가 새 일을 어떻게 하겠다? 나타내겠다. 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예, 우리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 숭배하고 죄악에 거하고 이방신을 쫓고 예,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강대국 바벨론에게 예, 비씨 오백팔십육 년 그죠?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에 갈 때 막 어? 갈고리에 끌려 끌려갔나요? 그죠? 갈고리를 깨가지고 끌려갔나? 예, 그렇게 비참한 지경으로 왕이 끌려갔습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가장 뭐한 나라요? 사랑하시고 열방 중에 하나로 보지 않고 특별히 구별하여 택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들이 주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서 예, 정말 국권도 주권도 없이 나라 잃고 예, 노예로서 예, 이방 풍속을 쫓고 그렇게 살도록 예, 하나님은 허용하셨어요. 그래 두셨어요. 근데 그것, 그것도 우리가 볼 때는 야 이지만 그조차도 하나님은 뭐라고요? 사랑이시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했죠. 내가 칠십 차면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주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우리가 행위가 옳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고 용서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니 우리 택한 백성들을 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오늘 여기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 포로로 보낸 그 곳에서 그 멍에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끊어내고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진짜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이거 하나님은 너희의 뭐다? 구속자다. 죄악에서 구원할 자. 예, 너희 구속자요. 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우리 하나님은 이제 구약에서도 볼 때 하나님은 항상 어떤 분으로 우리에게 새겨져 있습니까? 가장 거룩하신 분. 그죠? 그 이사야 선지자 그랬죠. 육 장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 히브리어로 카도시, 카도시 이게, 이게 막 히브리어는 카 이렇게 해야 돼요. 카도시, 카도시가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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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정말 우리 감히 우리 인간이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시죠. 이 거룩하다는 거는 절대적으로 영원한 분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래서 이 거룩하다 이분은 꼭 하나님에게만 사용되는 그런 용어죠. 기름 부음 받으신 분. 또 우리가 신약에 와서는 누구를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네. 거룩하신 그 거룩하신 이가 어, 여호와, 여호와가 뭐하노라? 말하노라. 하나님 외에 높으신 분 없잖아요. 그 여호와가 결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예요? 나는 말하면 이루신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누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응? 패역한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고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겠다. 그래서 바벨론이 어느 나라에 망했어요? 페르시아, 그죠? 메대 바사에게 망했죠. 그 고레스 왕을 누가 보낸다. 뭐 내가 보내어서 그 바벨론의 멍에를 끌어버리겠다. 예. 근데 이 바벨론 사람들은 그 유프라테스 강과 메소포타미아 그 강변에서 그 해군들이 어, 유명했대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배를 타고 놀았던 거예요. 어? 상업도 하고 이렇게 이 군대 군인들이 즐겨 놀았는데 이제 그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 우리가 승리했으니까 응? 타고 승선하며 놀던 그 배를 타고 도망하여 어떻게 하겠다? 내려가게 하겠다. 누가 말했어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거룩하신 이, 거룩, 절대적으로 구별된 분, 그 하나님 위에 아무도 없다는 거죠. 아멘. 그분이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또 한번 말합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예. 이사야서 이제 전반부에 보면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심판에 내가 던졌어. 그런데 이제 후반부로 와서는 다시 구속하고 구원할 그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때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 예, 여호와는 구원자. 우리 사람과 상대할 때 그 이름이 여호와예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다. 절대적으로 영원하신 분이다. 이스라엘의 뭐요? 창조자다. 이스라엘을 지으시고 만드신 택하신 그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너희의 누구라고요? 왕이시다. 예.
이 왕이시다 이 말은 뭐예요? 왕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어? 다스리는 분이라는 거죠. 너희의 왕이다. 위에서 영원토록 다스리는 그 하나님. 아멘. 예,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면서 십육 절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예, 여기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지금 여기서 십육 절 십칠 절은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일이죠? 홍해, 이 홍해를 가르고 출애굽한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육, 십칠 절 다시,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예. 출애굽기 십오 장에 이제 보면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이 끝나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이끌어올 때 바로가 장자의 죽음을 보고 보냈지만은 다시 생각하니까 어때요? 또 아까운 거야. 그래서 애굽 군대를 뒤쫓아 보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응? 이 바다 가운데 길을 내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서 그 애굽의 군대를 이끌어내어 가지고 그들이 일시에 물에 들어가도록 빠져 죽도록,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기를 이 소멸하고 꺼져가는 등불같이 내가 그렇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어때요? 지름길을 내고 쫙 구해냈잖아요. 내가 택한 백성, 예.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나의, 너, 나는 너희의 피난처고 반석이고 너희를 지키시는 여호와다. 신실하신 분이시다. 아멘. 예, 그것을 그 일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실은 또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늘 살아계시고 역사 속에서 자신이 하는 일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영이신 하나님이니까 어떤 분들은 영이신 하나님이니까 모든 우리의 뭐 역사 속에서 말씀하신 그 약속들이 마지막 때 될 일도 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역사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잖아요. 사백 년. 실제적으로 사백삼십 년을 포로로 살았죠. 끌어내겠다. 어. 그거는 우리를, 응? 우리 안에 있는 죄성에서 끌어내겠다. 이렇게 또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 그게 아니라 주님은 실제적으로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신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때요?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 삶 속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다. 아멘? 예.
살아계시는 분, 좋으신 분. 아멘. 네. 그래서 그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자, 십팔 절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예. 그래서 이전 일, 옛날 일, 이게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에서 끌어낸 그 이전 일, 옛날 일. 이거 이제 뭐 하지 말라? 기억도 하지 말고 생각도 하지 말라. 근데 우리는 과거에 어떤 일어난 일들을 통하여서 내일을 유추해 볼 수 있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는, 그러시면서 십구 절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보라, 내가 이제 뭐 한다고요? 새 일을 행하겠다. 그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그보다 더 큰 일, 응? 새 일을 행하겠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뭐하라? 기대하라. 예. 이제 포로로 갔으니까 얼마나 절망스럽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 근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문화에 이렇게 이제 동화되어서 우상을 숭배하고 통혼하고, 어? 바벨론의 신을 섬기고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니엘을 보면 다니엘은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간절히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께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용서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일하소서. 응? 그 주여 주여 주여가 이제 세 번 나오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세 번 하잖아요. 거기에서 근거한 거예요. 응? 응. 그래서 간절히 간절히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고 내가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는 자는 그 현실의 문제 앞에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처럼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예? 기도하는 거예요. 새 일을 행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이제 나타내겠다. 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뭐 한다고요? 광야의 길을 사막에 뭘? 강을 내겠다. 광야하고 사막에는 뭐가 있습니까? 유대 광야 사막에 가보면 뭐가 있어요? 완전 벌거숭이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벌거숭이에요. 네. 근데 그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겠다. 근데 사람으로서는 뭐 할 수 없는 일이죠? 할 수 없는 일이야. 근데 인간으로서는 나 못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방법이 없는 그 상황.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런 일을 겪지 않았습니까? 내 삶에 이건 내 힘으로 안 돼. 난 내가 할 수가 없어.
라고 인식을 할 때는 아버지 앞에 이제 기도하는 거죠. 다니엘처럼. 어우, 바벨론이 너무 강하니까 여기서 어떻게 벗어나. 내 힘으로 안 돼. 아버지 구해주세요. 우리가 범죄했나이다. 용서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날마다 아버지 앞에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거예요. 아멘. 들으소서, 용서하소서, 길을 내소서. 이렇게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광야와 사막에서, 아, 내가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내 인생이 광야 같았고 사막 같았어. 그리고 이천, 도, 돌아오는 이천이십육 년도 기대할 게 있을까? 아마 또 그럴걸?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예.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절박한 상황에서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예. 내가 새 일을 행하고 이제 뭐 하겠다? 나타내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하라 그랬잖아요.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리고 구하고 찾는 것도 어떻게 해요? 내가 어, 응? 소망 가운데 기대 가운데 하나님 행하신 것을 믿고 믿는 자는 두드리는 거예요. 아멘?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붙잡고 정말 내 인생이, 내 우리 교회가, 내 사업터가, 우리 가정이, 우리 남편, 아내, 자녀들이 정말 어? 그렇게 기도, 기도, 기도해도 듣지도 않아. 어? 어떻게 여기에 무슨 어떤 어? 정말 광야 같고 사막 같아. 방법이 없어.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어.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주님이 지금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이제 뭐 한다고요? 새 일을 행하리니 내가 나타낼 것이다. 아멘. 예. 이스라엘 백성도 너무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응? 바벨론은 막강한 어? 군사력으로, 그죠? 부와 명예를 자랑하면서 이스라엘을 무참하게 짓밟았죠. 그 뒤에 가보면 나와요. 내가 너희들에게 이스라엘을 내 백성을 붙였는데 너무 힘에 지나도록 내 백성을 괴롭게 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너들을 끊어버리겠다. 주님. 아멘. 그 거룩하신 이 절대적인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잠깐 붙였더니 무참하게 내 백성을 짓밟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자유케 하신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정말 내 인생의 이 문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난 정말 방법이 없고 길도 없어요. 내 인생이 광야 같아요. 사막 같아요. 무슨 물이 솟아나오고 길이 있겠어요? 네, 절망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 약속의 하나님. 오늘 이 음성을 듣기를 기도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아멘. 너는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뭐하라? 아버지 앞에 구하라. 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오른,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 내 인생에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마귀는 현실의 상황을 보고 안 돼, 안 돼, 되겠어? 지나는 발자취 한 봐봐. 움직이기나 해? 뭐 이렇게 하면서 어, 보이는 감각적인 상황 보고 절망하게 하는데 아니야. 우리 하나님이 하시면 어떻게 돼요? 할 수 있잖아요. 예. 스가랴 선생님 말했죠. 이거는 힘으로도 되지 않고 뭐로 되지 않아? 능으로 되지 않고 뭐로 돼요? 하나님의 신으로 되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예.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뭐 해야 돼요? 구해야 되는 거예요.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뭐 할 때까지? 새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때까지. 아멘. 예. 정말 아, 하나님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나라를 볼 때 너무 절망스러워서 정말 어? 차별금지법 통과시킨다. 낙태는 응? 뭐 만삭이 되어도 알만 약, 약 먹고 낙태시켜라. 이거 완전히 뭐 그죠? 악에 악을 치닫고 있잖아요. 뭐 사회만 보니까 뭐 맨날 뭐 죽이고 그거는 이 사람 생명이 파리 목숨하고 똑같아. 근데 이거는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도 그럴 뿐만 아니라 가족들 간에도 자식이 부모를, 부모가 자식을, 예? 하나님께서 사복음서에 전에 마지막 때에는 응? 응? 아비가 아들을, 아들을, 아들이 아버지를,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어미와 딸이 서로 어떻게 한다고요? 죽는데 내어주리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그렇잖아요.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무정하고 무자비하고 돈을 사랑하고 이기적이고 부모를 존중하지 않고, 예. 그런 음? 일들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 아, 이천이십육 년도에 무슨 일을 어떻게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신다. 예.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거룩하시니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한다. 아멘. 예. 그래서 오늘도 아까 기도하는 하나님이 그 찬양을 주시더라고. 아버지 했더니 그 어? 어떤 찬양이냐? 찬양 한 곡을 부르면서 할까요? 주님이 이 찬양을 주셨어요.
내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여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네. 참, 내 눈으로 볼 때는 응? 이렇게 해서 되겠나? <laughs> 그렇죠? 내 사업은 잘 되겠어? 우리 남편은 어? 주께로 돌아오겠나? 병은 잘 낫겠나? 여러, 여러 가지 이제 그죠? 근심, 걱정, 두려움. 네, 내 눈에 볼 때는 안 보일 것 같아. 그러나 하나님 뭐래요? 네, 믿음 위에 서라. 약속의 말씀 위에 서라. 아멘. 네, 이, 이 이스라엘에게도 있잖아요. 보라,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내가 이제 말이라 나타내리라. 아멘. 예, 이천. 그러면서 자 이십, 이십일 절 읽어보세요. 시작. 장차 들짐승 곧 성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이제 들짐승, 이렇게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한다 이랬는데, 왜냐? 광야에 물 내고 사막에 강을 내서 먹게 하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피조물조차도 하나님의 아들들 나타나서 고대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그 밑에 가보면 어, 이방인들, 응? 예수 믿지 않았던 자들, 예, 그들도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먹고, 예, 회복되겠다. 그게 뭐래요? 광야에 물을 내고 사막에 강들을 내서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다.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래요. 그 우리 지난번에 성탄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그랬잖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 그랬어요. 그건 뭐예요? 그것도 택하신 자에게 평화라는 거야. 예수님 오신 게. 그 불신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전도를 하는데 하다가 누구를 만났느냐? 그 남묘호랑교 들어보셨죠? 예, 한 사십 년 믿었대요. 그래서 듣다가 보니까 아들이 다섯 살 때 아토피였는데 교회를 다녔어. 어, 교회를 다녔는데 어, 이제 그럴 때 목사님도 그렇고 교인들이 이건 낫지 않아. 기도 다 갈라지고 막 못, 못 낫는다고. 그랬는데 자기 아파트 일 층에 남묘호랑교 사람이 이사가 온 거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뭐 암도 고쳐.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로 간 거야 이제. 예수 안 믿고. 그런데 아들이 나은 거예요. 나은 거예요. 그래서 또 그 외에도 많은 얘기를 이렇게 막 하더라고. 내가 이제 전도하다가 막 하여튼간에 막 얘기를, 왜 이제 옛날에 편의점 있을 때도 오셨어. 그래서 전도지 주면 전 남묘 호랑이에요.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인도에서 온 부처 그분은 적불이라 그림자 불이고 그, 어? 본불이 일본에서 나타나는데 그게 남묘 호랑교 일본을 들어. 그래서 이제 우리 저 시골에 있을 때도 육촌이 눈이 이렇게 이렇게 막 돌아갔는데 남녀 호랑이 믿고 나왔다는 거야. 근데 이제 왜냐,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애굽의 그 술사들도 봤잖아요. 어, 그 기적을 행하고 병하잖아요. 그러니까 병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악한 원수마귀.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또 내가 놓아라 하고 놓는 거야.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악한 영의 세계도 군대가 있어요. 지위가 있어요. 그래서 막 무당 굿하면 한 두 달 동안 풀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들어와. 또 이런 식으로 어찌되었든 그래서 이제 막 하는데 내가 듣다 보니까 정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 아들이 안 나으니까 그 구역장도 하고 그랬는데 찬송가 책을 스물 몇 권을 찢었다는 거야. 그리고 그거를 옆에 있는 믿는 자에게 주려고 하니까 그 남명 호랑이 사람이 네가 주는 거는 그 사람들이 믿, 그걸 믿고 믿으라고 주는 거다 이거네. 그걸 다 찢었대. 그걸 찢으니까 그 원래 같이 믿던 그 옆에 있는 분이 너가 이거를 찢으면 하나님께 벌 받을 거야. 이렇게 했는데 자기 아무 벌도 안 받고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거야. 응? 시댁 친정 찢어지게 가난했는데, 응?
자기는 지금 한 사십억이 있대나? 그리고 아들도 낳았대나? 그리고 자기 아들은 산업은행의 큰아들인가? 노조위원장이래. 십구 대 노조위원장, 이십 대 노조위원장이라 지금 대통령하고 맨날 만나고 전 세계를 다닌다. 이렇게 됐다. 그래서 나는 뭐 하여튼 그러면서 그 신을 믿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듣다가 듣다가 보니까 그래 그 같이 믿던 사람도 그래 너는 이거 믿어라. 그 내가 전도지 전도를 받기는 받는데 그분도 그랬다는 거야. 아 참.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성경을 찢었는데 찢었을 때 만약에 택한 백성이었으면 무슨 일이 있었는데 물론 아직까지 육신일곱일 때 모르지만은 어? 아무 일 없다 이거야. 그러면 하는 말이 하나님 없어. 내가 성경을 찬송가로 스물일곱, 열한, 스물한 권을 찢었는데 나 멀쩡하잖아. 나 안 다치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서 뭐래요? 하나님께서 광야에 물을 내고 사막에 강들을 내서 내 백성 누구? 내가 택한 자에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택함 받았다는 게 참 축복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래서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사생자는 훈련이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게 어떤 일을 내가 잘못 가는데 훈련이 온다. 이거 뭐예요? 택한 자라는 거야. 그 우리는 그걸 모르고 원망하기 쉬운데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바로 가라. 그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숭배하고 말 안 들으니까 어때요? 강력한 바벨론에게 붙여가지고 어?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생활. 우리 삼, 일제 삼십육 년 있었는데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죠? 우리 조상들 우리는 안 겪었잖아요. 근데 문화 뺏기고 언어 뺏기고 다 뺏겼잖아요. 칠십 년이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이신 이유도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매가. 예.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그쪽으로 갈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도 내가 원치 않는 문제들이 와. 그래서 그것도 사랑의 징계다. 왜? 그렇게 해서 세상의 불순을 빼고 온전히 순전하게 정금 같은 믿음으로 세워서 그 영원한 나라, 어느 나라요? 새 예루살렘을 주시려고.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세우시려고 온전하게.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것 가지고 절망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찬양받고 영광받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기쁘게 하는 그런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기를 예, 기도합니다. 예. 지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뭐 몇 분 되는지 모르겠네. 이제 새해가 됐어요?
예, 종을 울렸어요.